많은 친구들이 참여한 분홍색 고양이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댓글과 중복 댓글을 제외하니 총 칠백팔십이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물론 미션이 포함된 이벤트란 건 아시죠? 댓글엔 반드시 핑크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야 인정이 됩니다. 영상을 조금만 집중해서 봤으면 금방 아는 미션입니다. 어렵지 않았죠? 가치가 높은 펫인 분홍색 고양이가 누구에게 입양될지 궁금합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분홍색 고양이 당첨자입니다.
What?
당첨이 되긴 했는데 미션 단어인 핑크가 아무리 봐도 없네요. 저를 응원해준 친구에겐 고맙지만 이벤트는 공정해야 하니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벤트부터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또 행운이 있길 바랄게요. 타는 분홍색 고양이 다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타는 분홍색 고양이 추첨을 시작합니다.
What?
이번에도 미션 단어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추첨을 하는 현이가 똥손인가 봐요. 그 많은 댓글 중에 하필이면. 그쵸? 미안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니 삭제하고 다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된 추첨입니다. 이번엔 제발 당첨되길 바래요. 이번에 당첨된 친구는 미션을 잘한 것 같죠? 축하합니다. 타는 분홍색 고양이에 당첨되었습니다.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인 핑크를 포함한 댓글을 잘 작성해줬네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선물을 하나 약속한 게 있죠. 좋아요 수가 이백 개가 넘으면 추가 선물을 드린다고 약속했습니다. 영상에서 좋아요 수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수는 이백 개를 훨씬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분홍색 고양이 귀 헤드폰 추첨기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액세서리를 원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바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분홍색 고양이 귀 헤드폰 당첨자입니다.
예!
핑크라는 단어가 있는 것 같은데 글이 너무 길어서 좀 자세히 봐야 할 것 같네요. 다행이네요. 미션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첨된 친구 정말 축하합니다. 타는 분홍색 고양이와 분홍색 고양이 귀 헤드폰에 당첨된 친구들은 영상 공개 이후 친구 추가해둘 테니 수락해주세요. 그리고 게임에서 봐요.
어려운 미션은 아닌데 댓글에 작성하지 못해 아쉽게 당첨이 취소된 친구들은 미안하지만 다음 기회에 꼭 행운이 다시 있길 바랄게요. 이벤트는 계속되고 미션도 계속됩니다. 언제나 공정한 추첨을 위해 추첨 풀영상 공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